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놀라운 AI 노이즈 캔슬링과 C타입 충전의 편리함을 갖춘 QCY T43 버즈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패브릭 화이트 디자인이 세련된 무선 이어폰을 32% 할인된 18,900원에 득템하세요. 가성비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스마트태그 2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위치 추적 기능을 갖춘 블랙 색상의 이 제품을 72% 할인된 2만원대에 득템할 기회입니다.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필립스 오픈형 이어폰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편안한 착용감과 훌륭한 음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40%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화이트 색상의 삼성 갤럭시 버즈 FE 이어폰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최신 기술력으로 탄생한 이 제품은 뛰어난 음질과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50% 할인 혜택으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의 오픈형 무선 이어폰 삼성 갤럭시 Z 플립 시리즈와 완벽 호환됩니다. 지금 31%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합리적인 쇼핑을 경험하세요.